갑자기 치고 올려온 종목 중에, 자, 우리 관심 있던 종목 중에 하나죠. 서울바이오시스가 갑자기 시세가 나오네요. 이거 분석도 해드렸던 종목인데 갑자기 치고 오네. 그래, 이거 어제 찝찝하더라. 갈 것 같았어 아침에. 아이씨. 아침에 약간 밀리는 척 하다가 결국은 이렇게 하다가 올려놨네. 차트가 여기서 지지를 해줬죠. 박스권처럼 지지를 해주고 다시 뚫어버렸지. 전년 대비 마이너스 22%. 이것도, 이 종목도 분석 영상을 올린 영상이 있을 겁니다. 최근에 올려드렸고, 오늘은 외인 쪽에서 대놓고 사네요. 모건스탠리가 대놓고 사네요. 오늘. 모건스탠리가 대놓고 사고 있습니다. 바로 올려버렸는데, 이게 이제 5장 고가 돌파죠. 5장 지금 다 와가는데 고가 돌파 나온 거죠. 당일 고점 돌파. 지금 5장은 아니니까 정확히는 5장 고가 돌파는 아닌데 어쨌든 오전 거의 끝나는 무렵에 기습적으로 지금 쳐버렸죠. 여기 보면 보이죠? 오늘 대놓고 모건스탠리 떠 있는 거 보이죠? 모건스탠리 여기 증권사에서 대놓고 사고 있죠 지금. 아, 더 치고 올라가죠. 바이오시스. 그치. 대놓고 올리고 있더라니까. 벌써 VI 또 걸렸네. 와, 13% VI. 정적 VI 또 발동됐네요. 대단해. 와, 쭉쭉쭉 간다. 세죠? 그러니까 주도주를 한번 이렇게 대놓고 한번 하기 시작하면, 여기 대놓고 돈이 들어오잖아. 그러면 그냥 뭐 노빠꾸로 그냥 가는 경우 많아요. 오늘 딱 주도주로 마음 잡으면 세력들도 오늘 얘는 그냥 대놓고 올리겠다 이런 생각이 들면 그냥 수급도 안 쏘이고 그냥 바로 보여주거든. 그러니까 얘 지금 대놓고 올리는 거잖아. 5장에 위에 꼬리가 나올지 보긴 봐야겠어요. 그러면 이런 꼬리가 나올지 아니면 그냥 이런 식으로 끝내버릴지 두 가지 케이스 중에 하나겠죠. 이렇게 되든지 이런 꼬리가 나오든지. 이 꼬리가 아니지, 이건 뭐라고 해야지, 머리 피르치, 칼날? <laughs> 송곳? 송곳이라 표현해야 되나? 둘 중에 한 가지 모양이 나올 것 같습니다. 위가 좀 밀리든지 아니면 이렇게 되겠죠. 풀로 당겨주든지.
하여튼 강하네. 서울바이오시스. 하여튼 뭐 얘도 관심주로 분석해드렸던 종목인데 잘 가니까 좋네요. 여기였나? 여기가 분석했던 아마 시점 이점이었나? 눌러주면 눌림에 사세요 뭐 그랬던 것 같은데 여기죠. 어쨌든 눌리면 사세요. 3분들은 오늘 다 웃고 있겠죠. 드디어 슈팅이 나왔으니까. 지금 12%. 여기 눌림 잘 샀었으면 한 14%까지 수익이 났겠네요. 종목 선정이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해요. 기법도 중요하지만 기법보다 더 중요한 게 종목 선정. 종목 선정해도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원칙을 지킬 수 있는 마인드. 그 종목 선정을 하더라도 어디서 사냐가 또 중요하고, 내가 최소한의 손실과 최대한의 승률이 나올 수 있는 위치까지 기다렸다가 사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종목 선정은 엄청 중요하다. 그래서 종목 선정이 잘 되면 내가 조금 잘못 사더라도 빠져나올 기회나 수익 내고 나올 기회를 많이 잘 줍니다. 그래서 좋은 종목을 선정하라는 게 이제 그런 이유가 있어요. 내가 매매를 조금 좀 정확하게 못했어도 충분히 나올 기회를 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진다.